JUIJUNI 측에서 마스크팩을 이렇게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매직 타이밍 마스크팩이고 이거는 땡스기빙 마스크팩, 이 제품은 땡스기빙 아이패치입니다. 아이패치는 이제 처음 사용하는 팩이에요. 낱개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냉장고에 한번 넣어두고 사용을 해볼게요. 제가 눈 알러지 때문에 지금 계속 병원을 다니고 있잖아요. 근데 2주 동안 항히스타민제를 먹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아질 기미도 안 보이고 더 심해지고 있어서 어제 급하게 안과를 갔다 왔어요. 어제가 좀 많이 심했고 그래도 오늘 약을 먹고 안약을 넣으니까 그래도 좀 많이 가라앉았는데 연고를 수시로 바르면 피부 장벽이 두꺼워진대요. 그래서 소량으로 얇게 펴 발라주라고 하는데 사실 그 소량의 기준이 어떤 건지도 모르겠어요. 이건 뿌리고 나면 앞이 뿌옇게 보여가지고. 오늘 1시에 학교 시험이 있어서 지금 잠깐 공부를 하고 갈 건데 공부하는 동안 선물해주신 JUIJUNI Thanks 아이패치를 붙이고서 공부를 할 예정이에요. 20, 30분 정도 붙이고 있으면 된다고 해요. 제가 다크서클이 심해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계속 수시로 얼음찜질을 해줘야 하고 제가 집중할 때 듣는 음악인데 낮은 음자리 유튜브님의 장작 타는 자, 벼락치기 시작해볼게요. 지금 학점이 88학점이잖아요. 실습을 나가려면 190학점 이상이 되어야 해요. 그래서 제가 계절학기 때 한 과목을 신청을 했고 그게 3학점을 취득할 수 있어요. 그럼 저는 오늘 보는 시험을 60점 이상을 맞으면 3학점을 취득하고 91학점을 얻을 수 있어서 올해 실습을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아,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자꾸. 아, 타이레놀 하나 먹어야 되겠다. 집게를 오늘 막아놔서 머리가 너무 아파.
여러분, 저는 이제 1학기 마지막 계절학기 시험을 보러 가요. 2시 시험이라 1시 30분까지 입실을 해야 돼요. 조금 늦은 감. 진짜 맑죠? 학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떨린다. 시험 문제가 50문제가 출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계속 50문제를 기준으로 이제 2점씩 잡아서 아, 60점 이상만 나오면 되겠구나 하고 생각했는데 웬열? 40문제가 출제된 거예요. 2점짜리 문제, 3점짜리 문제로 섞어서 나왔는데 어찌됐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 많이 맞춰야 하는 상황이 왔잖아요. 아, 몰라. 뭐 잘했겠죠.
소고기, 실패, 소고기. 제제 맛있어? 으, 차가. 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시험 끝나고 주말에 너무 행복한 거예요. 집에서 열심히 먹고 놀고 쉬었습니다. 다녀올게요. 고구마, 닭가슴살.
저의 점심입니다.
선생님 해보세요. 발표를 할 친구 한 명만 정하는 거야. 조장이라고 해, 조장. 우리 모둠의 조장을 한 명씩 골라볼게요. 자,
아니야, 이긴 사람이야.
여기 조장 누가 됐어요? 네, 조장 일어날게요. 우리 팀 이름은 무엇으로 정했는지 친구들에게 소개를 해볼 거야.
네.
자, 우리 팀 이름은 땡땡땡땡입니다. 자, 시작!
우리 팀 이름은 바닷가입니다.
왜 바닷가로 정했어요?
그냥 하고 싶어서요.
그냥 하고 싶어서 정하셨대요. 자, 그럼 우리 여기 모든 이름은 바닷가가 되었어요. 우리 수윤이한테 잘했다는 박수로. 자, 우리 여기 이름은 뭐로 정했나요? 복숭아. 왜 복숭아로 정했어? 자, 우리 마지막 팀 조장. 자, 우리 여기 팀 이름은 무엇인지 소개해 주겠어요?
천도복숭아예요.
천도복숭아 팀. 자, 왜 천도복숭아로 이름을 정했어요?
너무 복숭아가 너무 귀여워서.
아, 복숭아가 너무 귀여워서. 자, 그럼 우리 이렇게 팀 이름이 다 정해졌어요.
요거는 구김지를 사용해서 만들었고요. 요거는 잠수함입니다. 이제 여름을 주제로 아이들이랑 이야기를 나누다가 교실 안에 잠수함을 만들어주고 이제 물고기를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아이들이 물고기는 직접 그림으로 그렸고요. 요거는 아세테이지예요. 아세테이지 위에 아크릴 물감으로 색칠을 하고 말린 다음에 테이프로 그냥 이렇게 붙여주었어요. 짜잔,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는 이번에 여름 환경판을 만들었는데 너무 귀찮은 <laughs> 거예요, 사실. 그래서 사실 크게 애정을 쏟아서 만들지는 못했어요. 양심 고백. 이거는 아이들이 오늘 팀 이름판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복숭아팀, 바닷가팀. 바닷가에 시옷이 울러 갔어요. 천도 복숭아팀. 이거는 이제 책상에 붙여줄게요. 바닷가팀, 천도 복숭아팀. 같이 근무했던 동료 선생님이 직접 만들어주셨어요. 너무 귀엽죠?
포장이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는 앤드류 앤코라는 브랜드의 향수이고요. 제가 선물 받은 제품은 라방티르멘 오드 뚜알렛입니다. 너무 예뻐요. 어머! 랑방이랑 조금 향이 비슷한 것 같아요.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향이에요. 되게 상큼하고 시원한 향? 너무 멋져요, 너무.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아침부터 쪼꼬가 매트에다가 실을 싸가지고 빨래하고 왔습니다. 저는 내일 예방접종 2차 맞는 날이라 월차예요. 그래서 오늘까지만 출근을 하고 내일은 오전에 예방접종을 맞으러 가게 됩니다. 엘리베이터가 공사 중입니다. 마스크를 바꿨어요. 또 이게 시노텍스 마스크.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마 마스크가 더 편한 것 같아요.
우리가 방금 들었던 노래의 제목, 어떤 제목일 것 같은지 자유롭게 이야기해도 좋아요.
여름이 왔어.
맞추지 않아도. 여름이 왔어.
여름이 좋아요.
여름이 좋아요.
여름이 왔어요.
여름이 왔어요. 제목은요? 싱그러운 여름입니다. 뭐라고요?
싱그러운 여름.
싱그러운 여름.
싱그러운 여름.
얘들아, 싱그럽다. 싱그럽다라는 말은 어떤 뜻일까?
싱그럽다.
싱그러운 여름.
아, 싱그럽다.
싱그럽다.
더운가?
싱그럽다라는 말 들어본 적 있는 친구.
나요.
싱그럽다는 무슨 말일까? 처음 들어본 말인 것 같기도 하고.
덥다는 것 같아.
덥다는 것 같아? 싱싱하고 생기롭다라는 말이래요. 그래서 싱그러운 여름, 뭐가 떠올라? 싱그러운 여름. 꽃이 떠올라요. 싱그러운 여름, 또 뭐가 떠? 어?
화채. 화채.
화채. 싱그러운 여름 하면 뭐가 또 떠오를까?
싱그러운 풀?
싱그러운 풀?
싱그러운 과일?
싱그러운 과일. 오, 생생한 과일.
싱그러운 산?
싱그러운 산?
생생한
싱그러운 바다. 자, 선생님이랑 먼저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보았는데 지금은 선생님이랑 한 소절씩 따라서 불러볼 거야. 한 소절씩 따라서 불러본 다음에 선생님이랑 우리 버클리반 친구들이랑 같이 노래에 맞는 율동을 만들어서 같이 함께 불러보고 마무리 지을 거예요. 냇가에서 물장구를 치네. 시작! 맑고 푸른 냇가에서 물장구를 치네. 그 다음
송사리
잡으러 원두막에 자매 자매 익어가는 땡 여름오후. 어떻게 표현해볼까?
이렇게 할래.
이렇게. 자, 햇빛 쨍쨍 여름오후. 맑고 푸른 냇가에서. 맑고 푸른, 맑고 푸른 냇가에서. 물장구는 어떻게 표현해볼까?
이렇게 할래요.
아, 그러면 장난꾸러기는 이렇게 하고 물장구는 어떻게 해?
이렇게 할래요.
이렇게 물장구를 치네. 기타야.
이렇게 치는 건데.
여름나무 장난꾸러기 물장구를 치네. 살금 다가서니 우리를 사랑하는 멀리 나게 잠에 익어가는 정말 즐거워요. 돼지네 가족의 수영장. 우리 여기 앞에 그림을 보니까 지금 돼지 친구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 것 같나요? 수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수영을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어떤 계절일까? 여름이겠구나. 자, 우리 버클리반 친구들도 수영장에 다녀온 경험이 있을까요?
네.
다시 한번 시작! 짝짝짝짝짝! 지금 코로나 때문에 수영장도 갈 수 없고 여행도 갈 수 없기 때문에 속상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힘든 상황일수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코로나를 예방할 수 있는 약속을 잘 지키면서 지내야겠지요. 나갔다 들어오면 항상 깨끗하게 손 씻고 마스크는 코까지 꼭 올리고 마스크는 손으로 자주 만지지 않고 마스크는 항상 매일매일 매일매일 새로운 마스크로 갈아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코로나를 예방할 수 있는 약속들을 지켜나가다 보면 언젠가는 우리가 코로나를 이길 수 있는 날이 올 거야. 내일은 우리 금요일이야. 금요일이고 또 금요일이 끝나면 주말, 토요일, 일요일 주말이 오고 우리 월요일 날 만나잖아요. 선생님이 내일은 코로나 예방접종을 맞으러 가는 날이라서 다른 선생님이 버클리반으로 오셔서 너희들 도와주실 거예요.
저는 오늘 2차 백신 2차 접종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출근은 하지 않고 이제 11시 접종 예약이라서 이제 빨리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2차 맞고 되게 이제 1차 때에 비해서 많이 아프신 선생님들도 계시다고 해요. 근데 제가 내일 촬영이 있어가지고 걱정이 됩니다. 잘 맞고 올게요. 도착했는데 너무 더운데요? 세상에. 네.
여러분의 연관 콘텐츠입니다. 음성 검색을 하시려면 마이크 버튼을 누른 채로 말씀하세요.
초코야.
안 되냐 이게?
백신을 맞고 집에서 쉬는 중입니다. 그래서 아파서 운동은 못하고 택배가 왔습니다. 엄마가 맨날 뭘 이렇게 시키냐고 잔소리예요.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 신발? 이거는 아빠 거, 이거 엄마 거. 엄마가 샀어요. <laughs> 나 진짜 이걸 왜 샀는지 모르겠네, 진짜. 프로틴을 샀어요. 요거는 신타 제품이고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커요. 제가 요즘에 몸을 만들려고 다이어트도 하고 열심히 웨이트도 하면서 좀 체지방을 빼고 있습니다. 100일 프로젝트로 시작을 해서 지금 5일차가 됐는데 김치찌개에 밥 먹고 싶어요. 요거. 그 다음엔 이제 다이어트 할 때도 비타민 섭취가 필수거든요. 이거는 프로폴리스고 이거는 여성분들이 먹으면 진짜 좋은 유산균이에요. 제로펜 도피러스였나? 60억짜리로 샀습니다. 그래서 요 60억짜리로 샀고 지금은 여름이라서 냉장 보관을 할 수 있는 제품으로 골랐어요.
근데 사실 들어있는 거는 요정 크기가 되게 작아요. 감기도 자주 걸리는 편이고, 그다음 제가 이제 알러지 때문에 영양제란 영양제는 다 챙겨 먹고 있어요. 컨트리 라이프 제품이에요. 저는 요렇게 다 항상 직구를 해서 삽니다. 요거 이번에 다 직구했어요. 2차 백신 접종한 지 5시간 정도 지난 상태고요. 아직까지는 팔에 열감은 없는데 누르면 조금 아픈 정도? 근데 1차 맞았을 때보다 덜 아파요. 1차 맞았을 때도 그 다음날 여기 팔이 아파서 못 올라갈 정도의 통증이 있었거든요. 근데 아직 1일차이기 때문에 내일까지 한번 상황을 지켜봐야 해요. 주사 맞은 당일에는 샤워를 안 하는 게 좋대요. 근데 또 여름이라서 땀나고 더우니까 그냥 좀 오늘은 집에서 영화를 보면서 쉴 예정이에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 코로나가 4단계로 격상되면서 보육교직원 외출 자제하라라는 이제 공문이 내려왔잖아요. 건강하고 안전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며 제 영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